전세대출을 통해 월 고정비를 아끼면서 보증보험도 같이 들 수 있는 안심전세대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와 사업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두지입니다. 저를 비롯한 이공삼공 세대는 아마 집에 여유가 많지 않은 이상 대부분 전세 또는 월세로 거주를 하고 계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세금과 같이 목돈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것보다 투자에 활용을 하기 위해서 전세보다는 월세로 살기를 선호하는데요. 만약 저와 비슷한 성향이 아니시라면 대부분 전세로 살고 싶어 할 거예요. 왜냐하면 월세로 사는 것보다 전세로 사는 게 월마다 나가는 고정비를 줄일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만약 몇 억에 가까운 전세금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할 안심전세대출입니다. 안심전세대출이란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서 제공하는 전세대출과 보증보험이 합쳐진 상품입니다. 만약의 경우 임대인이 전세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아도 은행 입장에서는 허그에서 받을 수가 있으니 안심하고 대출을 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심전세대출은 대출 금액도 많고 이자도 저렴한 편인데요. 왜냐하면 허그가 보증을 해주니 안전하다고 생각하니까요. 더군다나 에이치에프나 에스지아이 같이 다른 보증기관에 비해 허그 안심전세대출은 상대적으로 이자율이 낮고 일 년 이상 직장을 다녔어야 한다든지 등의 까다로운 조건이 없습니다. 공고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칠월 기준으로 대출을 취급하는 은행은 국민, 우리, 신한, 하나, 그리고 농협은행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은행마다 이 안심전세대출의 상품 이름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조금씩 다른 이름들을 꼭 참고해주세요. 농협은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촬영하는 구월 십구일 기준으로 봤을 때 안심전세대출 상품이 일시 중단되어 있더라고요. 혹시나 여러분께서 신청하실 때도 서비스가 중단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서 신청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좋은 안심전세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먼저 신청 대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안심전세대출의 신청 대상은 일 년 이상의 전세계약을 맺고 오 퍼센트 이상의 보증금을 납부했어야 합니다. 허그 보증서 발급 요건을 충족해야 하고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 즉 확정일자와 전입신고 요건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그건 바로 아무 집에나 전세계약을 하고 안심전세대출을 신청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안심전세대출의 경우 임대인의 동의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가끔 이를 원치 않는 임대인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상황이 곤란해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순서를 생각해보면 여러분이 부동산들을 막 돌아다녀 보고 원하는 집을 찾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만약 원하는 집을 찾았다면 부동산 중개인에게 꼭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합니다. 어, 나 허그의 안심 전세대출을 이용해서 이 집에 전세계약을 하고 싶다. 그러면 중개인의 반응은 두 가지입니다.
만약 오케이 사인이 떨어지면은 중개인이 소개해주는 대출 상담사를 통하거나 또는 직접 은행에 가서 안심전세대출을 신청하면 됩니다. 하지만 해당 주택이 안심전세대출 신청이 불가능하다고 하면은 다른 주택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사실 안심전세대출이 되는 주택을 찾는 것부터가 조금 힘든 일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만약에 중개인이나 임대인이 안심전세대출이 가능하다고 말했는데 어, 은행의 심사가 잘못 나오거나 안 나와서 안심전세대출이 실행이 불가능할 수도 있잖아요. 이럴 경우가 당연히 불안할 수가 있어요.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하지만 이럴 때는 방법이 있습니다. 부동산 중개인에게 이 조항을 계약서 특약란에 꼭 넣어달라고 하세요. 임차인의 안심전세대출이 실행되지 못한 경우 본 계약은 무효로 하고 계약금을 전부 반환한다. 그러면 만약에 안심전세대출이 못 나와서 계약을 진행하지 못할 경우에도 내 계약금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세요. 만약 이러한 합의 없이 대출이 안 나와서 내 쪽에서 계약을 파기하게 되면 내 소중한 계약금을 날릴 수도 있거든요. 다음 조건은 무주택자이거나 일 주택자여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부부의 경우 신청자와 배우자의 합산주택수를 말합니다. 만약 일 주택자여도 주택의 가격이 구억 원이 넘거나 연소득이 일억 원이 넘는다면 안심전세대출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연소득 일억 원 이하, 주택가격 구억 원 이하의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여기서도 부부의 경우 마찬가지로 합산소득이 일억 원을 넘기면 안 됩니다. 추가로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의 경우 전세금이 오억이 넘으면 신청할 수가 없고 그 외의 지역은 사억 원이 넘으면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엔 대출이 얼마나 나오는지에 대한 안심전세대출의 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한도를 알아보기 전에 알아야 될 개념이 있어요. 그건 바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금액이라는 겁니다. 너무 단어가 길죠? 그래서 일단 줄여서 보증액이라고 할게요. 이게 뭐냐 하면 지난 영상의 주제였던 전세보증보험에서 임차인의 보증을 요청하는 금액을 말해요. 전세금이 일억일 때 일억 다 보호해주세요 라고 하면 일억 원이 보증액인 셈이죠. 근데 여기서도 보증 한도라는 게 있어요. 한도는 주택가격 빼기 선순위 채권인데, 선순위 채권이 뭐냐고요? 선순위 채권은 우선 갚아야 하는 빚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를 들어 집주인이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놓았다면 그 대출 금액이 선순위 채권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면 허그가 집주인 대신 은행에게 전세금을 돌려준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허그는 은행에게 준 전세금을 누구로부터 받아야 할까요? 당연히 집주인으로부터 받아야겠죠?
구상권을 행사해서 집주인에게 청구하는 거죠. 그런데 집주인이 돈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받죠? 당연히 집을 팔아서 갚아야겠죠? 그래서 집이 경매에 넘어가는 거예요. 혹시 영화나 드라마에서 막 빨간 딱지들이 집안 구석구석에 붙어있는 경우를 보셨나요? 이런 경우가 집이 경매에 넘어간 경우입니다. 그런데 집에 선순위 채권이 잡혀있대요. 그래서 집이 경매로 나와 팔리더라도 선순위로 돈을 받아가는 사람이 있어서 허그가 돈을 못 받는데요. 그래서 애초에 보증 한도를 설정할 때 주택가격 빼기 선순위 채권 이렇게 딱 해놓는 거예요. 개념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전세보증금, 반환보증금액 이해하셨나요? 왜 이걸 얘기했냐면 안심전세대출의 한도 기준에 이 개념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대출의 한도는 전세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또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금액 팔십 퍼센트 중 적은 금액을 기준으로 합니다. 여기서도 반환보증금액의 한도는 주택가격 빼기 선순위 채권이에요. 예를 들어 집값이 이억인데 전세금이 일억 오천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선순위 채권이 없다고 가정을 할 경우에요. 전세금 일억 오천의 팔십 퍼센트는 일억 이천이고 반환 보증금액 이억의 팔십 퍼센트는 일억 육천이니까 안심전세대출의 한도는 적은 값을 기준으로 하니까 일억 오천이 되겠네요. 그죠? 그런데 만약 해당 집에 대한 선순위 채권이 일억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집값 이억 빼기 선순위 채권 일억을 하면은 반환 보증금액 한도가 일억이 되는 거니까 일억의 팔십 퍼센트를 계산하면 팔천만 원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안심전세대출 한도가 팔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세를 들어가려는 집에 대출이 없어야 안심전세대출을 받기가 수월합니다. 추가로 안심전세대출의 한도는 신청자의 상황에 따라서 전세보증금 또는 반환보증금액의 구십 퍼센트까지도 대출이 가능합니다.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한 경우는 신청자가 청년 가구이거나 신혼부부일 경우인데요. 신혼부부는 혼인한 지 칠 년 이내이거나 삼 개월 이내에 혼인신고를 할 예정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합산 연소득이 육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청년의 경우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여야 하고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결혼을 일찍 해서 신혼부부는 아닌데 배우자가 있는 청년이라면 당연히 연소득은 부부 합산이겠죠? 즉 합산소득이 오천만 원 이하여야 한다는 겁니다. 보증 한도가 전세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이하라고 했지만 그것은 무주택자의 경우이고 만약 일 주택자의 경우 최대 이억 원까지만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출 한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한 가지 더 있는데 그게 바로 신용도입니다. 신용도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데요. 내 신용점수는 카카오톡에 들어가셔서 우측 하단에 점 세 개 메뉴를 누르면 자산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버튼을 누르시면 내 신용점수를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신용점수는 케이씨비 기준의 신용점수인데요. 케이씨비 신용점수를 기준으로 팔백오 점 이상이면 최대 사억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고, 육백오십오 점 이상은 일억 오천, 그리고 오백오십 점 이상은 칠천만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그 이하라면 대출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신용점수 관리는 언제 어디서든 빡세게!
오케이.
<laughs> 아.
여기 넣어야죠.
이어서 대출에 필요한 서류들을 알아볼 건데요. 대출에 필요한 서류는 신청자의 상황에 따라서 은행이나 대출 상담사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줄 테니 여기서는 어떤 서류들이 필요한지 간단하게 알아보기만 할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많은 서류들이 필요한데 조금 귀찮더라도 대출을 받기 위해서 모든 서류들을 잘 준비해서 은행에 가도록 합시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모든 서류에 주민등록번호가 나오게 전체 공개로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서류를 제출하고 심사가 완료되면 한 약 일주일 정도 후에 대출이 승인되었다고 연락이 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정해진 입주 날짜에 입주를 하고 그때부터는 편하게 거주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께서 아시면 좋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현재 거주하는 집이 이미 전세대출을 통해서 거주하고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기존 집의 퇴거와 이제 새로운 집의 입주 날짜를 맞춰서 기존 집의 전세대출을 상환하고 새로운 집의 전세대출을 다시 맞추는 방식으로 동시에 진행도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대출 상담사 또는 은행원과 기간과 날짜 등을 협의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결론을 지어볼까요? 사회 초년생일 때는 월세를 내면 돈을 모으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럴 때 전세대출을 통해 월 고정비를 아끼면서 보증보험도 같이 들 수 있는 안심전세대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안심전세대출이 가능한 전셋집을 구하는 게 생각보다 번거로울 수는 있지만 그렇더라도 이 부분은 직접 발품을 팔아서 그 조건에 맞는 집을 찾아야 됩니다. 만약 대출을 안 받고 내가 가진 돈으로 지-, 전세금을 지불할 예정이라면 이전 영상인 전세보증보험 영상을 꼭 참고하세요. 무엇보다도 내 소중한 전세금을 지키기 위해서 보증보험은 꼭 들어놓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